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오늘은 카카오게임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지금 현재 카카오 계열사 빠져나와 나와 있는 이제 게임 관련 종목이고요. 중요한 건 카카오게임즈가 그동안의 게임들을 만들었던 거에 대비해 가지고는 큰 부-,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었습니다. 이번에 카카 이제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런칭이 되면서 지금 현재 리니지 하고 있었던 많은 분들이 이제 빠져나오면서 오딘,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매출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갔, 올라가고 있는 상, 상태이고요. 지금 여기서 올라가 있는 차트 자체에서가 지금 오딘 발할라 라이징 하나로 인해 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었던 차트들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연히 이제 그동안의 상승들은 계속해서 나와 있었던 부분이고요. <clears throat> 다만 이제 십만 육천 원 찍고 지금은 현재 조정 이제 숨고르기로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지금 현재 오딘, 오딘 발할라 라, 오리, 오딘 관련했을 때도 게임도 제가 지금 하고 있지만은 사실상 게임, 이번에 길드 레이드 자체에서도 이제 좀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제 평, 평 또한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엔씨소프트에서 이제 블러드 앤 소울 투가 이제 출시, 이제 출시 예정이 가까워진 가운데 그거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블소가 나오, 출시가 되면은 오딘에서 사람이 빠질지 아니면은 오딘은 거기에 맞춰서 조금 더 더 단단하게 운영을 진행을 할지의 관점으로 좀 갈림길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은 관-, 이제 많은 뭐 비제이라든지 아니면 뭐 게임 유튜버 관련한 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이제 아마 오딘이 이제 계속해서 좀 상승 추세로는 이어갈 거라고 좀 예상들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두 번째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clears throat> 오딘은 계속해서 좀 상승 추세로 좀 이어갈 거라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물대에서는 당연히 카카오게임즈는 지금 현재는 뭐 당연히 매물대가 없는 종목이고요. 다만 여기서 중점을 봐야 된다는 부분은 지금 현재 이제 숨고르기를 지금 얼마까지 좀 빼줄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제 칠만 칠천 원 부근에서 팔만 원, 팔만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한 번은 이제 빼준 이후에 여기서 지지라인을 잡고 다시 이 부분에서 지지라인을 잡고 다시 한번 좀 상승 추세를 좀 이어갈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오딘, 오딘 관련했을 때는 계속해서 좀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한 이제 신규로 들어오시는 이제 유저분들 또한 많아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오딘에 관련했을 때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하반기 자체에서도 지금 현재 실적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카카오게임즈를 지금 현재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는 걸 조금 더 조-, 조금 더 이제 관점을 드리고 있고요. 또한 지금 상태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부분에서 만약에 매수를 하신 분이 계-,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당연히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를 하셔가지고, 분할 매수를 하셔가지고 평단가를 좀 낮추는 방향으로 하시는 걸 굉장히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딘은 계속해서 지금은 앞으로도 계속 상승 추세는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카카오 게임즈는 한 번 더 추가 상승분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증권사 리포트나 이런 아니면은 증권사 쪽 이제 증권 쪽에서도 이제 카카오 게임즈는 지금 현재 뭐 오딘은 시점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출시될 게임들 자체에서도 훨씬 더 이제 좀 괜찮게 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지금 현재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도 좀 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충분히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카카오 게임즈는 계속해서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